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이 조건부서식 기능에 대해서 잠시 강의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네, 오늘 강의 내용도 직장에서 실무적으로 다루었던 업무의 내용을 기준으로 강의를 준비해 보았고요. 네, 정확히 말하면 제 업무는 아니었고 타 부서에서 도움을 요청해서 도움을 주었던 업무의 내용입니다. 네, 강의 내용은 해당 부서의 직원이 이렇게 계약 직원들을 관리하는 엑셀 파일이 있다고 합니다. 네, 여기에서 제가 좀 개인정보에 문제가 될 수 있는 부분들은 전부 삭제를 했습니다. 네, 이런 파일이 있고 사람들마다 이렇게 계약 만료일이 있습니다. 네, 계약 만료일이 있는데 이거를 내가 관리하는 파일을 열었을 때 오늘 날짜를 기준으로, 그러니까 파일을 연 오늘 날짜를 기준으로 이 계약 만료일을 비교해서 그 근로 잔여일이 30일 이내로 남았을 때에는 빨간색으로 그 행을 표시를 하고, 31일에서 60일 이내로 이 근로 잔여일이 남았을 때에는 주황색으로 표시하고 싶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이 이유는 법적인 부분으로 해서 아마 그 계약 직원들이나 이런 분들께는 30일 전에 이거를 서면으로 통보해야 하는 어떤 법적인 요건에 일이 있다고 하는데, 이 부분을 좀 놓치지 않기 위해서 관리하는 파일에 이런 기능을 집어넣어서 관리를 하고 싶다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래서 도움을 주었었는데요. 이 부분을 갖다가 좀 제가 어떻게 그 조건부서식을 통해서 이 부분을 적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린 것처럼 내가 이 파일을 열었을 때 오늘 날짜를 기준으로 해서 이 계약 만료일을 비교해서 이게 만약에 그 만료 잔여일이 30일 이내로 남았을 때에는 이 행 전체가 빨강색으로 표시를 하고 31일에서 60일 이내로 남았을 때에는 주황색으로 표시할 수 있도록 한번 조건부서식을 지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요거는 아마 관리하는 파일 업무 파일인데, 말씀드린 것처럼 좀 문제가 될 수 있는 부분들은 좀 삭제를 했고요. 그리고 여기 M열 현재 날짜와 O열 그 만료 잔여일은 원래는 없던 열이었습니다. 근데 이 부분을 제가 적용하기 위해서 이렇게 도움열을 만들었고요. 자, 먼저 현재 날짜, 이거를 제가 그 파일을 여는 현재 날짜를 적용하기 위해서 먼저 today 함수를 적용하겠습니다. Today 함수 하고 나머지는 자동 채움. 그러면 저희가 오늘 같은 경우는 2000년 1월 14일이기 때문에 이렇게 나오고요. 이거를 만약에 제가 내일 파일을 열었을 때에는 이게 15일로 바뀌겠죠. 네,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그 만료 잔여일은 계약 만료일에서 현재 날짜를 빼면 되겠죠. 이거는 이거 빼기 현재 날짜 자동 채움. 네, 그러면 이렇게 1번에 해당하는 이분은 이제 17일에 그 만료 잔여일이 남아 있고요. 이렇게 이 수식에 의해서 사람들마다의 이렇게 잔여일이 계산이 되게 됩니다. 네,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오늘은 1월 14일이기 때문에 17일이 남았지만 만약에 내일 파일을 열게 되면 요게 1월 15일로 바뀌면서 요거는 16으로 바뀌겠죠. 네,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조건부 서식을 주어 볼게요. 네, 이거를 주기 위해서 범위를 잡습니다. 아이고, 죄송합니다. 네, 이거를 표시하고 싶은 전체 범위를 이렇게 잡고요. 여기에서 홈에서 조건부서식 그리고 새 규칙으로 들어가서 자, 수식을 사용하여 서식을 지정할 셀 결정, 그리고 수식을 주겠습니다. 는을 하고요. 여기에서 저희가 이제 만료 잔여일, 그죠? 5열에 있고 첫 번째 셀인 요 셀이 되겠죠? 이걸 클릭을 하고요. 여기에서 그 열 고정을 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 참조로 되어져 있는데 열 고정, 그래서 그 5열 5 앞에는 달러를 표시를 하고요. 그죠? 4 앞에 있는 달러는 제거를 합니다. 이렇게 하고 요게 작거나 같다. 무엇보다 30, 그죠? 30일 이내. 그러니까 30일을 포함해서 그 밑으로 떨어지게 되는 날짜로 올 때에는 저희가 빨강색으로 서식에 들어가서 채우기 붉은색으로 하고요. 근데 붉은색이 검은색 글씨면은 글씨가 잘 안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글꼴에서 글자의 색깔은 흰색으로, 그리고 확인을 누르면 이렇게 표시가 되는 부분이 미리 보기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확인을 누르면 자, 이렇게 그 만료 잔여일이 30일 이내로 남은 직원들에 대해서는 그 행이 이렇게 빨강색으로 표시가 되게 되고요. 예, 그 다음에 조건. 그러니까 이 사람 같은 경우는 30일 이내로 남아서 빨간색을 표시를 했고, 그 다음에 그 31일에서 60일 이내의 잔여일로 남은 사람들은 주황색으로 행 표시할 수 있도록 또 조건을 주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똑같이 범위를 잡고요. 그리고 또 홈에서 조건부서식, 그리고 새 규칙, 여기서 또 수식을 사용하여 서식을 지정할 셀 결정, 그리고 수식을 주는데 이거는 지금 조건이 두 개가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제가 AND 함수를 통해서 조건을 주겠습니다. AND하고 그리고 자, 마찬가지로 요 셀, 그리고 열 고정만 시키고요.
첫 번째 조건은 크다. 무엇보다? 30보다. 그죠? 그리고 두 번째 조건은 또 여기를 찍고, 아이고, 지우고, 두 번째 조건은 작거나 같다. 무엇보다? 60. 그죠? 그러니까 30보다는 커야 되고, 그 60보다는, 그 30보다는 커야 되고, 31부터가 포함이 되고요. 이거는 이제 60을 포함해서 60보다 작은 조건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두 개의 조건에 부합하게 되면, 자, 서식에서 테두리, 채우기, 이번에는 주황색으로, 네, 주황색으로 하고요. 여기도 글꼴의 색깔은, 글의 색깔은, 글자의 색깔은 흰색으로 주겠습니다. 확인을 누르면 이렇게 미리 보기가 나오게 되고요. 또 확인을 누르면 적용이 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그 30일을 포함해서 30 이내에 그 잔여일이 남으신 분들은 빨강색으로 행이 표시가 되게 되고요. 그러니까 30일부터 해서 31일부터 해서 60일까지 해당되시는 분들은 이렇게 주황색으로 그 표시를 하게 됩니다. 네, 이렇게 하게 되면은 그 데이터를 관리할 때 조금 더 문제가 없도록 관리할 수가 있겠죠. 예, 제가 한 번 더 이 활용 사례에 대한 예시를 보여드리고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똑같은 파일이고요. 여기에서 그 직종을 보게 되면 계약직, 무기직, 인턴, 촉탁직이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이런 파일에서 저는 무기직에 해당하는 분들을 좀 그 행은 저 빨간색으로 표시하고 싶어요. 예, 그렇다 그러면 마찬가지로 이거를 전체 데이터 범위를 잡고요. 홈에서 조건부서식, 새 규칙, 그리고 수식을 사용하여 서식을 지정할 새 결정, 그리고 는을 하고요. 이번에는 여기가 되겠죠. 마찬가지로 열 고정. 그래서 4 앞에 있는 달러를 없애주고요. 자, 이거는 무엇과 같다? 무기직. 그쵸? 이 D열에서 무기직에 해당하는 그 행에 대해서는 저희가 채우기 빨간색으로 하고 글자색은 흰색으로 하겠다. 확인을 누르고 확인을 누르면 여기에서 이렇게 무기직에 해당하는 그런 행에 대해서는 이렇게 붉은색으로, 빨간색으로 서식이 입혀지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도 제가 무기직, 그러면 똑같이 서식이 입혀지게 되겠죠. 네, 오늘은 이렇게 그 조건부 서식에 대해서 강의를 진행해 보았고요. 네, 요 기능을 적용한다 그러면 부서에서 또 직장에서 업무를 진행할 때 좀 더 효율적으로 업무를 진행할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네, 이것으로 오늘 좀 강의를 마치고요. 오늘 강의가 또 업무를 진행하시는데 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